아, 씨, 떨려, 씨. 아, 아, 씨, 잘해야 되는데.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견지낚시총각 트렁크입니다. 오늘이 무슨 날이냐면은 이천이십이 년도 사월 일일 만우절입니다. 올해 구월에 <laughs> 쭈꾸미낚시 가려고 지금 예약 잡으려고 컴퓨터 앞에 앉아있거든요. 그 쭈꾸미낚시 예약이 어, 오후 아홉 시에 열립니다. 창을 한 두 개 띄워놔야겠어요. 그 다음에 자, 지금 삼 분 남았습니다. 삼 분. 아, 씨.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일 분. 와, 씨. 된 거야? 안 된 거 같은데? 아, 씨. 와, 예약. 아, 실패했어. 아, 씨. 제가 조금 살짝 버벅거린 건 인정을 하거든요. 근데 뭐 손 써볼 겨를도 없이 뭐 한 삼 초 만에 끝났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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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쳐, 씨.
Three days later.
오늘은 성공해야 되는데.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도 사월 삼일이고요. 쭈꾸미낚시 이 차 예약도 도전해봅니다. 아, 삼 분 남았습니다. 아, 씨. 아, 씨. 진짜 잘하자. 오, 사, 삼. 왜 안 열려, 씨. 뭐야, 예약 완료? 뭐야, 시작도 안 했는데 왜 예약 완료야? 하, 씨. 아니, 보셨죠? 시작 그냥 에프 오 눌렀는데 예약 완료는 이거 좀 아니지 않아요? 일 초인데? 이게 뭐지? 아, 씨. 아, 오늘도 조졌네 이거.
Many months later.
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렁크티비의 트렁크입니다. 저는 지금 여기 대천항 나와 있는데요. 바야흐로 이제 쭈꾸미낚시 시즌이 찾아왔습니다. 제가 작년부터 이제 쭈꾸미 낚시를 시작했기 때문에 좀 초보고요. 아무래도 이제 다른 막 잘하시는 유튜버 분들보다는 일반적인 현실적인 쭈꾸미낚시 영상을 보시고 싶다면은 제 거 보시면 될 거예요. 제가 오늘 얼마나 잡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아, 진짜 한 십 개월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쭈꾸미낚시 시즌이 시작되었고요. 뭐 보시다시피 어마어마합니다. 엄청나게 많은 인원들이 오셨고 엄청나게 많은 배들이 쭈꾸미 낚시를 출항합니다. 오늘 제가 탈 배는 낚시쿤 선단의 스파이더호입니다. 이 배는 다른 쭈꾸미 배보다 이만 원이 더 비쌉니다. 대신에 오후 여섯 시까지 전투 낚시하는 배거든요. 첫날이라서 원 없이 하고 싶어가지고 이 배를 예약했습니다. 지난 구월 일일에 쭈꾸미 낚시가 시작되었는데요. 올해는 조황이 그냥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 와중에도 다른 유튜버분들은 수백 마리씩 잡긴 하시는데, 아, 일단 오늘은 뭐 들리는 소문도 그렇고 목표 마리수는 딱 백 마리로 정하고 하겠습니다.
오늘 제 쭈꾸미 채비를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낚싯대는 두 대를 챙겨왔고요. 한 대에는 양핀도래 달고 추랑 에기 하나 달아서 좀 간단한 채비를 했고요. 다른 한 개 낚싯대는 어, 이 단 채비로 준비를 했습니다. 추는 팔 호부터 이십 호까지 이렇게 좀 깔끔하게 준비를 해왔고요. 에기는 종류별로 한 오십 개 정도 챙겨왔습니다. 어, 요거는 낚시쿤에서 판매하는 축광기인데요. 그냥 에기 넣으면은 자동으로 작동돼요. 들고 다니기도 간편하고 축광 방식도 간편해가지고 괜찮은 아이템 같습니다. 대천 앞바다에 벌써 쭈꾸미 배들이 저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대망의 쭈꾸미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때는 십삼 물이고요. 물때는 좋은 날인데 바람이 조금 많이 불었고요. 어, 너울도 조금 있어서 기상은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어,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이천이십이 년 첫 쭈꾸미를 잡았습니다. 카운터기 가져왔는데요. 오늘 몇 마리 잡는지 한번 카운트 해보겠습니다. 작년 이 시기 때 쭈꾸미는 되게 조그만 애들이 많았는데 올해는 쭈꾸미가 거의 뭐 한 시월 달에 나오는 크기도 많더라고요. 쭈꾸미 사이즈가 더 커진 것 같았습니다. 계속 쭈꾸미 잡는 장면만 보여드리면은 지루하실 거 아는데 그래도 쭈꾸미 낚시도 못 가시는 분들 어, 대리만족하시라고 잡는 거 조금만 보여드릴게요.
I'm socked in here tighter than a frog's butt in a watermelon seed fight.
You want a piece of me, bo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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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Ready to roll out. Battle cruiser operational. Engage.
오전에 이렇다 할 feeding time은 없었는데 그렇다고 또 안 나온 것도 아니고 뜨문뜨문 잡았고요. 잡은 쭈꾸미들은 하루 종일 놔두면은 이렇게 밑에 있는 애들이 압사당해서 부패할 수가 있거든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비닐팩에 담아서 아이스박스에 넣어놨습니다. 이때까지 한 칠십 마리 정도 잡았었고요. 음, 밥 먹기 전에 백 마리 채우고 싶었는데 다행히도 식사 전에 feeding time이 찾아왔습니다. 선장님이 잘 잡는다고 격려해 주셨어요.
네, 식사하고 가겠습니다.
밥 먹기 전에 백 마리 넘었습니다. 선상에서 먹는 밥은 언제나 맛있습니다. 밥 먹고 오후에는 대천 앞바다 쪽으로 이동을 했고요. 어우, 배들 보세요. 배가 이렇게 많습니다. 오후에는 이렇다 할 피딩 타임은 없었는데 그냥 따박따박 나와가지고 이삭줍기 식으로 잡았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피딩 타임이나 이런 게 좀 면화 타임이 너무 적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하루 종일 그냥 따박따박 나왔던 하루였던 것 같고요. 아, 잘 잡으신 분들은 한 이백 수 정도 넘으신 것 같고 중간층 백오십 수, 못 잡으신 백 수 정도 하신 것 같습니다.
오,
네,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왜 저희가 공동체 생활할 때 한 배 탔다는 말을 하잖아요. 오늘 정말 생판 모르는 분들이랑 한 배를 타가지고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재밌게 낚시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제 마리수는 저 카운터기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 공일오비입니다. 백오십팔 수 잡았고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조금 보잘것없는 조과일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저 쭈꾸미낚시 시작하고 제일 많이 잡은 마리수입니다. 어, 봉투에 담아놓으니까 이만큼이나 됩니다. 이거 뭐 가족들이랑 충분히 먹죠. 아, 힘들다. 지금 입항했습니다. 오늘 구월 이일 대천항에서 쭈꾸미낚시 해봤는데요. 그러니까 오늘 해본 소감은 뭐 쭈꾸미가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완전 또 잘 나오는 것도 아닌데 정말 심심하지 않게 따문따문 그냥 계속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내일 또 여기서 배 타거든요. 내일 또 새로운 쭈꾸미 낚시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저 내일도 낚시 가야 돼가지고 방 하나 빌렸거든요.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천 바닷가 앞인데 그냥 냉장고 있고 여기 싱크대도 있네. 뭐 라면 같은 거 끓여 먹을 수도 있겠다. 그리고 그냥 방이에요. 텔레비전 있고 식탁 있고 침대 있고. 좀 씻고 나가서 밥 먹고 바로 좀 쉬어야겠어요. 네. 아무도 없어요.
아, 졸라 뜨거. 밥 먹었고요. 숙소 가서 자겠습니다. 아, 피곤해. 너무 피곤해요. 아. 제 숙소는 저기 앞이에요. 저기 저거요, 저거. 아, 피곤해. 아, 너무 피곤해요. 아, 진짜 쓰러질 것 같아요. 지금 밤 여덟 시 정도 됐는데요. 나가서 밥 먹고 왔거든요. 쭈꾸미낚시 하느라고 막 전날부터 잠도 잘 못 자고 운전에 막 낚시 하루 종일 하고 너무 진짜 몸이 녹초가 됐습니다. 저 좀 잘게요. 새벽 네 시에 일어나야 돼요. 예, 내일 뵙겠습니다.